좀 칭찬해 주려고 했는데 78% 고장날 것 같아요. 사망하시겠어요. 글렀다. 떨어졌다. 떨어졌다. 오늘 뭐 특집이야? 오늘? 자, 안녕하세요. 알리에서 생긴 일 이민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좀 더 신나게 인사를 드려보려고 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의 첫 제품은 바로 이거예요. 손목지갑. 손목지갑이래요. 이렇게 딱 팔에 끼고 쓰는 거고 이 안에 이것저것 넣을 수가 있는데, 자, 지폐도 들어가요. 손색 없이. 이렇게 동전도 뭐 꽤 들어가고, 머리끈. <laughs> 이거 내 거 아니에요.
어쩐지 계속 하시더라고.
<laughs> 아, 요즘에 되게 목이, 아니 절대 그런 건 아니고. 그래. 터졌는데 여기? 터진 데가 지퍼가 터진 건 아니고 이 빨간색 부분, 부직포를 <laughs> 덧댄 부분이 터졌어요. 이렇게. 아, 얼마예요?
1.2달러인데 배송료가
500원이면 됐다고 내가 생각했는데 5.3달러 1점 드릴게요. 성능도 여기 막 뜯어져서 왔지. 이거 좀 그리고 사실 많이 여닫아 보지 않았어요. 우리가 많이 쓰는 그 좋은 지퍼가 아니야. 몇 번 하면 이거 지퍼 분명히 뜯어져. 그냥 2점 줄게요. 처음부터 뜯어져서 왔거든요. 자, 양털? 사기.
폴리에스테르라고 나와요.
양털일 리가 없어. 러닝, 체육관, 사이클링, 안전. 이거 땀 흡수 절대 안 되는데 기능성도 아니면서 운동할 때 쓰라고 돼 있어. 근데 여기서도 막 보풀이 보일라 그래. <laughs> 사진에서도. 진실된 거야? <laughs> 그냥 보통이니까 3점 드릴게요, 이거는. <laughs> 다음 제품은 좀 괜찮아요. 훨씬 나. 뭘까요?
배터리
<laughs> 진짜 오늘 뭐 특집이야? 오늘? 자, 금연시대에 말이야. 짠.
단계가 있어요.
단계 알아요. <laughs> 또 나 아는 건 또 되게 아는 척 하려고 하잖아. 1번, 2번, 3번. AAA 건전지 2개가 들어가요. 이렇게 딱. 그 다음에 짠! 여기 보면 카메라가 가운데 있으니까 이렇게 돼도 전혀 가리지를 않아요.
근데 이거를 그렇게까지 어두운 데서 써야 효과가 있다 이건데.
그러게. 이건 정말 어두운 뭐 화장실에서 <laughs> 불 끄고 갑자기. 얼마 주고 사셨어요?
1.8달러.
이 정도면은 싸다. 가격 5점. 가격 5점. 성능도 <laughs> 얘한테 주어진 3단의 기능은 참 잘 발휘를 해요. 근데 얼굴을 비췄을 때 큰 차이가 없었잖아. 4점. 근접 촬영, 의료, 과학, 법의학 사진 등을 <laughs> 위해서 특히 설계된 <laughs> 링타입 매크로 flashlight를. 아, 진짜 좀 칭찬해 주려고 했는데 좀 오버했다, 그죠? 4점. 짠, 짠. 이거는 짠. 두 가지 제품이에요. 하나가 아니야. 이거랑 이거예요. 자, 이걸 먼저 보면 이건 바로 휴대용 발전기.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. 친환경이라 그래서 막 런닝머신에서 달리면서 TV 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발전기 돌려가지고. 근데 그거의 축소판이라고 보면 돼. 이거를 케이블 꽂고 돌리면 휴대폰이 충전이 된대요. 여기 케이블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따로 구입한 케이블이에요. 이것도 알리에서 <laughs> 발광 케이블. 우리 알리는 불 들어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. 짠, 이렇게. 헉, 대박. 오, 이거 괜찮다. 저희가 이거를 어딘가에 세워보려고 했는데 세울 때마다 이게 구부러질 때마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이 자석이잖아. 그래서 우리 왕 PD님이 출연을 하기로 했어요. 방금 78%라고 떴어요. 부러질 것 같지? 소리가. 아직도 78%.
자, 77% 떨어집니다.
어머, 77%야! 배터리 잡아먹는 거였어. 배터리 감속기계. <laughs>
진짜 안 비쌌는데?
우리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. 능력들이 안 되는 거야. 아, 이거 약간 좀 <laughs> 헛도는 것 같은. 이거 어떻게? 고장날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는데 이제?
저희 리뷰하면서 운명하신 건 처음 아니에요, 지금?
맞아요. 촬영 중에 이거는 뜨겁진 않고 좀 미지근해졌고요.
그거 내 체온이야.
아, 오늘 제일 웃겼어.
기계가 열나는 거 아니야. 내 체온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 케이블에 전류가 흐르면 이제 빛이 들어오거든요. 빛은 들어왔는데 얘한테까지는 이미 이제 가는 건 글렀다. 그리고 78%에서 시작해서 1% 떨어졌다. 그리고 우리의 에너지도 떨어졌다.
2.8달러.
생각보다 싸네. 싼 이유가 있네. 아, 둘이 합해서? 그럼 얘 덕을 좀 보겠다. 얘 때문에 올라갔어. 4점. 빵점 아니에요. <laughs> 얘 때문에 또 살았다. 얘 때문에 2점. 캠핑 하이킹에 대한 무슨 뭐 전화, 긴급 충전기, 손 크랭크, 생존 도구. 이거 하다가 생존이 뭐야? <laughs> 사망하시겠어요. 오히려 우리의 소중한 1%를 앗아갔어. 네 덕분에 살았다. 2점. 짜잔! 이게 뭐죠? 네. <laughs> 저번에 제가 약속했잖아요. 댓글이 한 개가 달리더라도 추첨을 하겠다. 그때 그 썼던 그 야심찬 선글라스, 레이저 선글라스를 선물로 <laughs> 드려야 될 건데 엄청 많다! 8명. 8명 중에서 <laughs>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 거예요. 막 섞어 엄청 많아. 오, 진짜 많아. 80명이라고 생각하고 자, 두구두구 해줘야지. 두구두구. 짠!
이영국님.
이영국님, 이영구님인데? 국이라고 썼어. 죄송합니다. <laughs> 피디님이 좀 급했습니다. 술병 간지나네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완료. 항상 응원할게요. 최고. 네, 이분께 이 선글라스 드릴게요. 그리고 이영구님은 여기 하단에 지금 나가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한 통 보내주세요. 오늘 좀 많이 칼칼하네요. 자꾸 발음도 꼬이고 제품도 꼬이고 내 마음도 꼬이는 날이었어요. 다음에는 보다 좋은 컨디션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계속 계속 열심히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